어? 뭐야? 뭐야, 유니 선배다. 아야, 채널유리!
아하하하하 뭐야?
What are you doing?
어때?
뭐해, 뭐야, 예쁘다.
귀엽지? 내 여자친구.
보라색이네? 여자친구라고?
응.
얘가 선배 여자친구야?
왜? 내 여자친구인데?
부럽다. 얘가 부럽네.
부럽다고? 여자친구 되고 싶어?
어, 아니, <laughs> 잠깐만. 아니, 근데 얼굴 보니까 안 되고 싶어.
<laughs> 얼음파였어? 부키 얼음파였어!
아, 아, 아니, 선배 왜 갑자기 폭삭 늙었지? 윤희 선배 원래 이렇게 안 생겼는데.
선배도 이제 스틸라이브 오고 나서 오래됐단 말이야.
선배, 진짜, 진짜 아줌마 됐네. <laughs>
이런 선배도 좋아해주면 안 되니. 왜 그렇게 늙었다고.
선배, 아, 많이 늙었네. 아씨.
부키도 이렇게 될 거야.
아, 저주하지 마!
방심하지 마.
아, 선배가 일 년만 더 젊었으면 한 살이네.
<laughs> 그치. 한 살이, 네, 네 살인데 이 얼굴은 좀 심하긴 하다.
아, 맞네.
잘생겼는데? 나 남자로 태어났었으면은 진짜 존잘이었을 듯?
남자로 태어났으면 존잘이라고?
어.
근데 애초에 그 남자 얼굴 아니야? 여자 얼굴이야?
뭐? 어, 이거, 어, 남잔가?
남자 얼굴 고른 거 아니야, 저거?
어, 그런 거 같아. 남자 얼굴이긴, 얼굴이긴 한데 몸은 여자야.
<laughs>
아, 근데 부키 보니까 나 진짜 존나 못생겼네. 이 정도였어? 뭔가 머리 큰데?
얼굴? 어, 얼굴 좀 커.
응.
아니, 그거 남자 얼굴이라니까. 아니, 근데, 근데, 근데 그러니까 남자로 태어났으면 잘생길 얼굴인 거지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머리 잘라줘?
아니, 근데 내가 큰 게 아니라 무기도 이걸로 했어야 됐었는데.
<laughs> 아니야! 여기서는, 여기서는 또 조그만하게 조망만하게 생길 수 있는 거지, 얼굴.
<laughs> 아, 그치. 현실에서 그니까 여기 세상에서는 작아, 작게 살고 싶다 이거지?
일로 와.
무서워! 알았어!
네, 총 쏴줄게.
알았어! 알았어!
네!
<laughs>
아레나로 따라와! 정준이 아레나로 따라와. 나.
나중에.